아니, 아침부터 이렇게 매미가 오냐? <laughs> 가루두두 다카. 반가워 여러분, 닭갈비입니다. 지금 제가 한 가지 또 챌린지를 생각해 냈습니다. 24시간 챌린지인데 제가 또 오덕을 넘어서 오덕 더하기 오덕 10덕, 제가 또 한 10덕 해가지고 제가 영상에도 애니 BGM들 되게 많이 넣고 그러거든요. 막 7개의 대죄, 원피스, 나루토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넣는데 그럴 때마다 이거 7개의 대죄 BGM 아니에요? 너무 좋다는 이러시는 분들도 가끔씩 보이던데 어쨌든 오늘은 24시간 동안 만화카페, 만화방에서 24시간 동안 있으면은 과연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를 제가 미루고 미뤘던 이유가 만화방이 24시간을 하면서 촬영 허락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아예 없었는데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4시간 동안 만화카페에서 만화책 읽겠다는. <laughs> 아침부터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게. 네. 야, 여기 왜 이러냐 여기. 아니 뭔데 이거.
왜 히말라야 온 줄?
오자마자 그냥 메뉴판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새는 PC방이든 만화카페든 먹는 게 짱이야. <laughs> 일단 아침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책만 보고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세트 막 이렇게 있네. 일단 아까 메뉴판 보니까 메뉴 되게 많던데 밥부터 먹읍시다.
밥이 진짜 별게 다 있네.
피자, 필라프, 도리야. 웬만한 음식점 뺨치네 그냥. 일단 만화방이니까 책을 가져옵시다. 진짜 작비형처럼 하루 종일 빈둥빈둥거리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이 행복해. <laughs> 책 진짜 많다. 와, 마법천자문 이거 아직도 하는구나. 와이 이거 여러분 아십니까? 이거 그 성과 사춘. 일단 간단하게 후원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온 지 몇 분 됐죠?
30분 된 것 같은데요?
뭐예요?
이게 저보다 많아가지고.
킹플 스토리 인정하지? 결제하는 주는 아이스티. 아, 미쳤다. 아, 내가 이거 먹었구나. 야, 내가 이거 먹어야 돼.
아침부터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와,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이 요리를 잘하시네. 식사하러 오셨어요? 네. <laughs> 아, 이제 밥도 먹었겠다. 지금 자겠습니다. 5시간 정도만 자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좀 잘게요. <laughs> 나 잘 동안 뭐 할 거냐?
닭갈비 TV나 봐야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뭐야. 얘네 어디 갔어? 이걸 버리고 튄다고? 미친놈들이네. 일단 현재 시각 9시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편집했어야 돼. 일단 전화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어디에요?
희망이요.
PC방. 아니 이렇게 날 버리고 PC방을 간다고?
아니, 자고 있는데 깨울 수가 없어요.
아, 일단 저 깼으니까 오세요 좀. 예. 아니 개새끼들아.
누가 누가 잘해요?
아니 이렇게 날 버리고.
지금 몇 시인지는 알아요?
9시. 원래 삼시세끼 먹는 게 목표였는데 9시간을 자버렸어. 아, 일단 두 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렸다. 잘 먹겠습니다. 아까 있던 아이스티 얼음 다 녹았어. 떡볶이. 떡볶이는 좀 그렇다. 의도치 않게 밥만 먹으러 왔네요. <laughs> 근데 원래 이런 곳이죠. 뭐. 쉬러 오는 거 아닙니까? 어두워졌어. <laughs> 하루 종일 만화방에 있기 성공했습니다. 하루 종일 자긴 했지만 <laughs> 두둥.